안녕하십니까. 베짱이 투자 카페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추천 종목 삼성중공업과 삼성엔지니어링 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은요, 이 개월 연속 상승하는 그래프입니다. 이것을 자세히 보기 위해서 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넘어왔습니다. 일 주간 주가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가 칠천삼십 원, 최저가 육천육백 원, 종가 육천구백구십 원, 이렇게 종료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봉입니다. 몸통을 만들었으며 꼬리를 약하게 달았습니다. 주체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매수 주체는 개인이고 매도 주체는 외국인과 기관입니다. 그런데 삼성중공업 그래프를 보면은요, 칠월 이일이죠. 예, 이일 그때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로 전환해줬다 라는 그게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바뀜이 생겼다라는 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양봉으로 가면서 조정받고 위로 올라가고 조정받고 위로 올라가고 자꾸만 돌파를 해줘야지만이 그래프는 우상승하는 그래프로 가는 겁니다. 자세히 보기 위해서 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봉상도 양봉인데요. 강한 몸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봉상에 위로 올라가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얼핏 봤을 때는 한 칠천이백 원, 좀 아래쪽으로 낮춰볼게요. 칠천백오십 원만 뚫리면은 위로 빠르게 올라갈 수 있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봉을 통해서 언제 되돌렸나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면은 칠월 이일이죠. 강한 양봉을 가지고 있죠. 장대 양봉을 칠월 이일 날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로 전환해줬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양봉입니다. 일주일간 좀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 칠천삼십 원, 주간 최저가 육천육백 원, 사백삼십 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육천구백구십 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육 점 일오 퍼센트만큼 상승하였습니다. 칠월 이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십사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전주 대비 영 점 이일 퍼센트만큼 감소하였습니다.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수를 짜보겠습니다. 주간 매수 금액입니다. 윗밴드 육천구백오십 원, 아랫밴드 육천팔백 원. 주간 매도 금액입니다. 윗밴드 칠천삼백오십 원, 아랫밴드 칠천이백 원. 이렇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삼성중공업 베짱이 투자심리지수는 오 단계로 유지하며 이는 투자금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삼성엔지니어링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은요, 양봉인데요. 몸통을 약하게 가지고 있으며 꼬리를 약간 달았습니다. 전형적으로 조종받는 듯한 그런 그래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기 위해서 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 주간 주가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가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 최저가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 종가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 이렇게 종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음봉입니다. 몸통을 만들었으며 위에서 아래로 긴 꼬리를 달았습니다. 아래에서 위쪽으로 달았습니다. 전형적으로 조종받으면서 박스권 안에 갇힌 듯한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일 주간 주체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매수 주체는 개인이고 매도 주체는 외국인과 기관입니다. 박스권 내에서 횡보하면서 밴드 내에 저점 확인을 아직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바닥 확인하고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그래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조정 시마다 저점 분할 매수하는 전략으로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아직 바닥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일봉으로 넘어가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봉상은 양봉입니다. 꼬리를 위에서 아래로 길게 달았습니다.
지금 현재 바닥 확인이 되면, 쌍바닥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확인이 되면 바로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기 위해서 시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시봉으로 넘어왔습니다. 시봉상도 보면 박스권 안에 갇힌 모습이 보입니다. 조금 넓게 잡아보겠습니다. 이만 육천 원이고요. 밑으로 조금 내려보겠습니다. 이만 오천오백 원. 그죠? 타이트하게 잡, 잡는 겁니다. 위쪽의 밴드고요. 아래쪽 밴드는 아직 형성되지는 않았지만 일 차적 밴드의 하한점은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점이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바닥 확인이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조금 위로 올려본다면 위로 올려 타이트하게 또 잡습니다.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점이 무너지면 빠르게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점을 확인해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바닥 확인은 아직 안 됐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프상으로는 현재 약간 내려오는 듯 하지만 바닥 지지점을 확인하는 점이 저희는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점이 무너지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 주간 최저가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 이천구백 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십일 점 구 퍼센트만큼 하락하였습니다. 칠월 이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삼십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 전주 대비 일 점 일칠 퍼센트만큼 감소하였습니다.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수를 짜보겠습니다. 주간 매수 금액입니다. 윗밴드 이만 사천백오십 원, 아랫밴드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 주간 매도 금액입니다. 윗밴드 이만 육천 원, 아랫밴드 이만 오천 원. 이렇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 베짱이 투자심리지수는 팔 단계로 유지하며 이는 투자금의 팔십 퍼센트입니다. 오늘 준비한 삼성중공업과 삼성엔지니어링 주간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미 투자자가 배짱이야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